안녕하세요. 현장과 사진으로 존귀한 좋은 명당을 찾는 무한대명당입니다. 오늘은 여기로 올라오고 온 게 아니고 요 뒤에 보면은 이 서당 뒤편에 여기 보면은 작약밭이 있습니다. 작약밭이 있어 가지고 작약을 뭐 혹시 폈나 싶어서 이제 경주 온 김에 한번 가봤는데 작약은 아직 안 폈습니다. 꽃몽아래만 맺어 있고 5월달 돼야지 아마도 작약이 화려하게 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김에 뭐 그냥 먹는 구경도 하고 그냥 바로 옆에 서당이 있어서 서당 뒤편에 있으니까 그 서당을 한번 봤습니다. 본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입구입니다. 여기 입구인데 요 문이 건물이 약간 이렇게 옮겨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요 정도의 기운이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거가 어디냐 하면은 도봉서당입니다. 요 뭐 조선시절에 했나 본데요. 조선시절에 한 것 같습니다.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잔디밭이 있고 잔디밭 뒤쪽으로 건물이 하나 있는데 이 건물에 다 좋은 게 아니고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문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. 대략 뭐 골이 좋고 여기하고 여기는 좀 못하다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. 뒤로 이제 오면은 또 세 칸이 있는데요. 여기 보면은 요 뒤에 보면 샘이 하나 있습니다. 샘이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또 수맥도 한번 볼까 합니다. 요게 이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보입니다. 밑에가 볼 수 있게끔. 그래서 이제 밑에 물이 있어요. 물이. 여기 보면 아직도 도름박으로 떠먹을 수 있을 정도의 물이 충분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샘이라는 거는 물길이 있어야 이제 샘이 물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물길이 어디로 가나 한번 봤습니다. 그냥. 그래서 이 방향으로 물이 가고 있다. 여기서 들어와서 그래서 폭은 한 요 정도 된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샘을 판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다른 각도로 보면은 이제 열이 들어와서 열이 나가는데, 다행히 이제 이 옆에 있는 건물이 수맥을 벗어났다. 저 뒤에까지 수맥 폭을 벗어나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수맥하고는 건물하고는 관계가 별로 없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다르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와가 이렇게 간다. 이쪽 편으로도 보면은 뭐 그렇게 와서 그렇게 지나가는 거기에다가 샘을 팠고, 이제 옛날에는 떠먹었을 거고, 여기 보면은 잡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자사가 먹을 수 있도록 또 이제 새로 또 그 후에는 요걸 만들어 가지고 물을 받아 먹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옆으로 봤을 때 샘은 여기 있고요. 수맥이 앞으로 지나가는 겁니다. 이렇게 앞으로 지나가니까 건물과는 좀 이제 다르다. 그래서 이제 이 건물의 기운을 봤을 때는 여기하고요 좀 특이합니다. 뭐 여기하고요 양쪽으로가 좋고 가운데가 기운이 좀 못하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여기도 그렇습니다. 여기는 전체가 다 그러네요. 그래서 이제 이쪽이 하고 이쪽하고 좋고, 문이 있어 문이 기준이 되니까 좋네요. 그 이쪽하고 이쪽은 좀 못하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게요. 여기도 그렇습니다. 여기도 마루 쪽에는 기운이 이제 좀 떨어지고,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방 쪽으로는 기운이 좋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뒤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여기 요 바로 뒤에 여기가 작약밭입니다. 작약밭인데 요걸 사실은 요 작약밭을 보러 왔는데 작약이 안 폈어요. 그래서 이제 5월달 돼야지 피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경주에 있는 도봉서당에 대해서 기운을 한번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